최은경 기수가 이 추입할 때 모습은 알겠지만 2창마, 3창마하고 추입할 때 착차가 별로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착차가 없이 우승을 하면 조교사하고 마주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착차가 많이 나잖아요. 레이팅 점수가 올라갑니다. 착차가 많이 날수록.
귀엽고.
경마 그랜드마스터의 박수홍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부산의 기수에 대해서 컨텐츠를 찍어본 적이 없습니다. 계속 뭐 서울에 있는 기수, 조교사 이렇게 찍었는데 너무 요즘 말하는 것도 이쁘고 너무 유튜브 방송에서 소통하는 고객들 분들하고 소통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아 정말 이런 기수들이 많아야 되는 생각을 가지고 찍은 기수가 최은경 기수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뭐 여자 유튜브 하는 기수들, 조교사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말을 이쁘게 하는 기수, 정말 조리 있게, 우리가 이제 말을 할 때 생각할 때 그냥 나오는 말이냐, 머릿속에서 한번 생각하고 정리해서 말하는 스타일이냐, 이게 좀 달라지거든요. 근데 최은경 기수는 말하는 거 보면은 정말 머릿속에서 한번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하고 머릿속에서 한 번 더 생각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 자체도 너무나 이쁘고 조리 있게 해요. 그리고 딱 어른들이 딱 이쁘게 들을 수 있게끔 말을 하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최은경 기수에 대해서 좀 찍어봤습니다. 최은경 기수가 작년에 36승을 했습니다. 여자 기수가 한 해 동안 36승을 했다는 거, 한 달에 딱 3승씩 한 거예요. 한 달에 3승씩. 이거 엄청나게 잘하는 겁니다. 부산에 기수가 없는 부분도 있지만 정말 잘 타고, 또 최은경 기수가 지금 별명이 추은경이에요. 추은경. 엄청 뭐 추임말을 가지고 4코너까지 편하게 와가지고 라스트 추입하는 거 또 엄청나게 또 잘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은 야 진짜 말이 많이 늘었구나 생각이 듭니다. 기수들이 말을 느는 방법은 딱 하나뿐이 없습니다. 좋은 말을 타는 게 기승술이 느는 거예요. 좋은 말을 타지 않으면 절대 기승술을 늘지 않습니다. 맨날 똥말 6등급 5등급 말 타보면 계속 그 성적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말들, 뭐 2등급에 있는 마필들, 1등급에 있는 마필들, 이런 말을 타게 되면 기승술이 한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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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최은경 기수가 여자 기수다 보니까 지금 9년차의 기수인데 한 6년차까지는 매번 정말 부진말, 솔직히 뭐 똥말 이런 말만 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승수 자체가 늘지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 한 3년 전부터 약간의 좋은 말들 타면서부터 이게 여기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 부산에 있는 기수들이 서울로 이제 대상경주가 있으면은 부산에서 기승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서울로 올라오면 뭐 서승훈 기수나 유현명 기수나 최시대 기수, 다실발 기수 이런 기수들이 올라오면은 그 빈 공간을 최은경 기수가 좀 좋은 말들, 인기 말들을 탔어요.
근데 그때 성적이 의외로 괜찮았었어요. 그때 성적이 나면서 기량이 정말 이렇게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1조 백광열 조교사는 상당히 까다로운 조교사입니다. 정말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기수에 선정하는 것부터 거리를 측정하는 것부터 뭐 조교회 때부터 정말 까다로운 조교사입니다. 근데 그 까다로운 조교사 마방을 최은경 기수가 타요. 오, 이거는 엄청난 겁니다. 백광열 조교사 마방의 마필들 타는 기수들은 그래도 기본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최은경 기수가 그 말들을 다 타고 있는 겁니다. 제가 봐서는 작년에 끝과 지금 2024년도 시작하는 게 가장 좋았던 기수입니다. 그러니까 추입을 잘하는 거는 뭐냐면, 이게 추입마들을 보면은 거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 말이 추입을 400m를 할 것이냐, 300m를 할 것이냐, 350m를 할 것이냐, 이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말들이기 때문에 어디서 추입을 하냐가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부산의 주로는 450m, 좀 서울의 주로보다 한 50m가 길거든요. 그럼 이게 추입 타임을 잘 잡아야 돼요. 근데 최은경 기수가 이 추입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 2창마, 3창마하고 추입할 때 착차가 별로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착차가 없이 우승을 하면 조교사하고 마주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착차가 많이 나잖아요. 레이팅 점수가 올라갑니다. 착차가 많이 날수록. 원래 1등을 하면은 착차가 없으면 5점을 주는데 착차가 많이 나면 7점을 줘서 7점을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이면은 마주 조교사들이 그렇게 좋아해요. 그리고 자기도 우승했을 때 그 짜릿함이 엄청나게 좋고요. 근데 최은경 기수 우승할 때 보십시오. 추입마 타고 착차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추입 타이밍을 잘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제 일본에서 용병 기수들도 오고 약간의 최은경 기수의 입지가 좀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근데 조교사분들, 마주분들 최은경 기수 쭉쭉 한번 밀어주십시오. 정말 제가 봐서는 요즘 너무 부드럽게 릴렉스하게 정말 말의 호흡하고 정말 잘 맞고 타는 것 같아요. 이 최은경 기수가 이렇게 추입하는 모습을 보면은 거의 뭐 3코너부터 이 대화를 하는 느낌이 듭니다. 속으로 말을 탈 때 기수들이 행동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은 기수가 마음가짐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3코너부터 올라올 때는 말한테 속마음으로 참자 참자 아직 갈 때 아니야 이렇게 속으로 마음속으로 갔잖아요. 그러면 정말 말이 그걸 알아들어서 릴렉스하게 천천히 갑니다. 그리고 4코너를 돌면서 가자 이렇게 한 번에 딱 웅언했을 때 기수가 제스처도 안 했는데 벌써 뿅 튀어나가요. 이게 교감이거든요. 이 교감을 잘하는 기수가 최은경 기수입니다. 부산의 어떤 기수보다 제가 봐서는 추입도 잘하고 그리고 또 오른쪽 채찍, 왼쪽 채찍도 의외로 자유롭게 써요. 여자 기수들이 진짜 이 채찍을 좌우로 쓰는 게 상당히 좀 부드럽지 않거든요. 근데 최은경 기수는 되게 부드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최은경 기수 꼭 응원해 주시고요. 유튜브도 요즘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하면서 고객분들하고 대화하는 모습을 보고, 자기가 유튜브에 이게 화면에 나오는 걸 보고 되게 얼굴이 크게 나온다고 되게 깔깔깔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귀엽고.
그러니까 우리 이제 저희 이제 팬들 고객분들이 거의 50대, 60대, 40대 분이잖아요. 얼마나 딸 같고 그러겠어요. 지금 이제 만으로 26인데 와, 벌써 저렇게 됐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앞으로 최은경 기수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정말 이쁘게 말하는 기수, 정말 부드럽게 타는 기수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예시장에서 보시더라도 한 번씩 응원 부탁드립니다.